봄의 문턱에서. 봄은 툇마루를 비치는 밝은 햇살이다. 기지개를 켜는 계절이다. 고로쇠 축제로 봄 소식을 전하고 있지만 꽃샘 바람이 한바탕 성깔을 부리며 품속으로 파고든다. 봄이 왔음을 몸이 먼저 알고 소태맛 기억 하나가 비집고 들어온다. 강물이 풀릴 즈음 삶과 죽음이 갈림길에 섰던 초등학교 저학년 때의 일이다. 산골 아이들은 늘 냇가에서 하루를 보낸다. 그날도 친구들과 얼음 위에서 돌을 차거나 맑은 얼음 밑에서 잠자고 있는 물고기를 쿵쿵 깨우며 놀았다. 큰 물은 가운데부터 녹기 시작하고 두꺼운 얼음은 밑에서부터 녹기 시작한다. 얼음을 타고 놀다가 빠졌다. 다행히 깊지 않은 물이라 큰 사고는 피했지만 옷이 젖었다. 젖은 채로 집에 들어갔다가는 벼락이 떨어질 것 같아 몇몇이 모여 모닥불을 피워 옷을 말렸다. 그때 찬물이 호흡기로 들어가 폐렴이 되었는지 며칠 동안 기침과 고열에 시달렸다. 시골에서 어디 병원 갈 생각이나 하였나. 그 후 기관지가 약해져 환절기마다 연내 행사처럼 기침을 하고 알레르기 비염까지 심해 이비인후과를 드나들어야 한다. 마스크를 하고 병원으로 향하는데 무언가가 중요한 것을 집에 두고 온 것 같이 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 거리가 환해졌다. 은행나무 가지가 뭉텅뭉텅 잘려나가 거대한 토르소다. 그늘을 만들어주고 삭막한 거리를 풍요롭게 만들었는데 그마저 봄이 문턱에서 잘려나갔다. 상가 간판을 가리고 전선줄이 엉켜 정전의 피해를 준다지만 가로수의 기능을 염두에 두지 않은 처사에 화가 치민다. 나무는 겨우내 성장을 멈추었다가 잎이 피면 쉴 새 없이 물과 양분을 빨아올린다. 이때 가지치기를 하면 잘린 부위로 수분이 증발하여 나무가 죽게 되므로 나뭇잎이 피기 전에 서둘러 가지를 쳐냈나 보다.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라도 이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는 없다. 은행나무는 이억 칠천만 년 전에 등장해 무수한 빙하기와 화산 폭발을 버텨내고 히로시마 원자 폭탄이 터졌을 때도 혼자만 살아남아 지구를 지켜온 강인한 나무다. 은행이 떨어져 밟히면 지저분하고 악취가 난다고 불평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공해에 강할 뿐만 아니라 노란 은행잎이 호수와 어우러질 때 호반의 도시 춘천의 진가가 보인다. 비처럼 쏟아지는 은행잎이 좋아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듣고 싶어서 낙엽이 쌓인 길을 힘주어 걸었다. 가로수가 그늘을 만들어주고 광합성하며 산소를 배출하고 도시를 꾸며주고 새들과 곤충들에게는 쉼터며 은신처가 된다. 사람들이 톱날을 무지하게 들여대는 바람에 이 모든 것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단정하게 가지 끝을 다듬는 대신 뭉텅뭉텅 잘려나간 나무 자체의 아름다움은 온데간데 없다. 잘린 부위로 병균이 침투하여 썩거나 햇빛에 노출되어 화상을 입게 되고 잎이 없으니 광합성을 하며 살아가는 나무들은 삶과 죽음이 기로에 있다. 사람들은 손을 조금만 베어도 아프고 약을 바르고 싸매도 수족이 잘라나간 저 나무들은 얼마나 아플까. 머리를 조금만 짧게 깎아도 한동안 허전하고 복중에 강아지도 털을 밀어주며 며칠 동안 꼼짝 않고 몸살을 앓는다. 해마다 하, 해산달이던 달이 돌아오면 산후풍을 앓듯이 저 나무들도 봄마다 한 차례씩 몸살을 앓을 것이다. 그나마 나무들의 언어를 사람들이 알아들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 스스로 도망칠 수 없는 가로수들은 온몸으로 대기가스와 소음을 받아들이며 잘린 가지 대신 몸통에 잎을 피워내 메말랐던 우리 삶을 환하게 밝히려고 기를 쓰고 있는 중이다. 환경을 원망하며 쉽게 자신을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사람들이 나약함에 비하면 참으로 장하지 않은가.
자연과 대결을 하지 않고 하나가 되어 사람의 삶도 풍요롭다. 내일은 황새, 황사 바람이 불지 않을까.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내 장기침이 멎는 날 저 나무들의 몸살도 끝이 나겠지.